안녕하세요, 승업입니다. 오늘은 앱코에서 출시한 AR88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asy Build Newbie 알루미늄 커스텀 키보드. 뉴비 입문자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커스텀 키보드려나요? 제품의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키보드는 이렇게 비닐로 밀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란 후라이 같이 귀여운 색상의 스위치 3알이랑 이게 뭔지 모를 고무 쪼가리 4개가 들어있네요. 자, 키보드의 비닐을 벗겼습니다. 근데 이거 포스가 엄청난데요? 완전히 커스텀 키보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제품의 무게가 엄청나고요. 요 하우징의 두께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진짜 커스텀 키보드 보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와, 이거 이번에 앱코에서 엄청 신경 쓴 제품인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 무게도 그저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거 보세요 지금. 야, 무려 2.2kg이 나갑니다. 무게도 무겁고 이렇게 각진 느낌의 백판은 엄청 고급스럽게 제작이 됐네요. 자, 비닐로는 바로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쓱. 포스 장난 아니죠? 만듦새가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하우징 색상은 화이트에다가 지금 표면 재질은 굉장히 매끈하고요. 이렇게 좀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재질이고요. 키캡과의 매칭도 정말 완벽합니다. 예. 하우징은 건축용 6063 알루미늄으로 완성되었는데 일반적인 알루미늄 키보드랑은 다르게 확실하게 좀 체급 차이가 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느껴지고요. 여기 무선 리시버가 숨어 있었네요. 이게 자석이 엄청 짱짱합니다. 이렇게 착 하고 달라붙어요. 그리고 이 제품이 Easy Build Newbie 알루미늄 커스텀 키보드잖아요. 왜 이런 거를 넣었냐 싶었는데 이게 볼 캐치 구조로 이렇게 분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짜잔! 하우징을 이렇게 빼줄 수가 있는데 <laughs> USB 리시버가 여기에 이렇게 달려서 빠지네요. 아무튼 이 제품 가격대가 커스텀 키보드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12만 5천원. 정말로 뉴비분들이 그냥 씹고 뜯고 맛보기에는 되게 괜찮은 커스텀 키보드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거까지 지금 그냥 기판이랑 마그네틱으로 붙는 거였네요. 이러면은 더 편해지는 거죠. 와, 이거 물건인데요? 지금 키보드 내부 폼들도 이렇게 꽉꽉 채워져 있는 게 보이고요. 요거는 상세 페이지에 더 자세히 나와 있고요. 이쪽에 있는 요 검은색 실리콘 가스켓이 이렇게 보강판에 들어가서 이렇게 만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구성품에 있었던 요 4개의 검은색 고무 쪼가리, 이게 완충 실리콘 댐퍼라고 해서 하우징에 집어넣는 거였어요. 지금 여기 제품 하판을 보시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6개의 구멍이 있잖아요. 자, 이 구멍에다가 요 고무 쪼가리를 이렇게 잘 넣어가지고 결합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로 여기, 여기, 여기 넣어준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면 그 키보드 하우징의 울림이 달라지겠죠. 이런 용도로 쓰라고 이렇게 만들어줬네요.
자, 요런 느낌으로 좀 달라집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볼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실리콘 댐퍼를 넣었을 때 오히려 조금 더 고음 성향이 나오는 것 같았는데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어쨌든 간에 커스텀 키보드라는 게 약간 이런 식으로 씹고 뜯고 즐기는 재미가 있는 거거든요. 요거 부품 외에도 또 다른 식으로 뭐 흡음재를 빼본다던가 그런 식으로 제품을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배열이 10keyless 배열인데 F13키가 추가가 되었어요. 이 제품이 F13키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인 매핑이 들어있겠지만은 이게 via key mapping이 됩니다. 완전히 커스텀 키보드죠. 바꾸고 싶은 키를 비아 웹페이지에 들어가서 커스터마이징 해줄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왜 이렇게 좀 무겁나 했는데, 야, 여기에 스테인리스 무게추가 들어간 거였습니다. 이 스테인리스가 굉장히 무거운 금속이거든요. 와, 이거 진짜 완전한 커스텀 키보드입니다. 아, 저는 이번에 조금 느낀 것 같아요. 이 앱코라는 브랜드가 진짜 그 키보드에 굉장히 진심이구나. 이거 조금 놀랍습니다. 좀 보강판은 요 하얀색 FR4 보강판이 들어가는데 이 재질이 기판과 동일한 재질이에요. 근데 굉장히 좀 찰진 느낌을 내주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flex 커팅이 들어가서 좀 어느 정도 유연한 타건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예. 어느 정도 단단하면서 찰지고 유연한 그런 키감이 나옵니다. 그리고 스위치 교체가 가능한 hot swap 기판을 지원하고요. 역시 이 제품도 커키 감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방향 hot swap 기판이 들어갔습니다. 키캡은 PBT 재질이고요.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이 되었고 스위치는 맑고 경쾌한 소리가 나는 리니어 스위치가 탑재되었네요. 자, 이렇게 앱코에서 완벽하게 제품을 만들었는데 요 stabilizer 키에서 깨면 안 되잖아요. 제발 깨지 않길 바라면서 테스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완벽하고요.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앱코의 야심작 AR88 바로 타건해 보도록 할게요.
앱코 AR88의 무선 전원 스위치는 여기 Caps Lock keycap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이건 하우징 외관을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 이렇게 선택한 것 같아요. 방금 타건한 스위치는 linear 타입으로 나온 HMX 앱코 덕 스위치입니다. 타건할 때의 느낌은 밝고 경쾌하면서 또각또각거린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도각도각보다는 또각또각에 가깝고 하이 피치의 타건음이 나와줍니다. 근데 이 타건음이 너무 귀 따갑게 쏘는 그런 하이 피치 소리가 아닌 적당히 중음이 좀 약간 밸런스 있게 채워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두텁고 낮게 깔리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스위치 내부가 이렇게 꽉 채워진 느낌이에요. 어쩌면 이 하우징은 기름지면서 로우한 고급진 스위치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은 또 키압이 어느 정도 적당히 강하게 있어야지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AR88의 슬로건은 이지 빌드잖아요. 뉴비분들이 처음으로 커스텀하기 좋은 제품으로 포지션 잡은 제품이라 키압이 어느 정도는 가볍지만 속은 옹골차게 꽉 찬, 그러면서 시원하고 밝게 토각거리는 피드백은 있으나 그게 또 너무 날리지 않는 그런 적당한 밸런싱을 가진 스위치로 기본 빌드 세팅을 잡았다는 느낌입니다. 키압은 무겁지 않습니다. 적당한 정도라고 할 수 있고 또 적당한 정도보다는 살짝은 좀 더 가볍게 나왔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강하지는 않지만 쫄깃한 키감은 살아 있습니다. 자, 이제 스위치 내부 보여드릴게요. 상부 하우징은 좀 딱딱한 편이고요. 분해해보면은 이렇게 윤활 처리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윤활제가 막 이렇게 많이 발라져 있진 않아요. 스템의 사이드보다는 접점부 쪽에 좀 더 집중돼서 윤활제가 발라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스프링은 쫄깃한 느낌을 내어주는 long spring, longpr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앱코에서 나온 제품 중에 전설적인 알루미늄 키보드가 있습니다. 그 제품은 지금은 단종된 바로 AR87이라는 제품인데요. 정말 많은 매니아분들이 그 제품을 사용했어요. 그 시절 날고 긴다는 비싼 커스텀 키보드들도 그 제품보다 더 좋은가라고 하면 쉽게 좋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잘 나온 전설의 키보드였는데요. 그땐 스위치 윤활도 되어 있지 않아서 직접 손으로 윤활을 하기도 했고 stabilizer 상태도 안 좋아서 튜닝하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스위치 hot swap도 안 돼서 축을 교체하려면 납을 제거하는 desoldering 작업을 해야 했던 시절이었는데요. 이제는 나사를 돌리지 않아도 볼 캐치 구조로 하우징 분해가 되고 스위치 내부 윤활은 그냥 기본에다가 hot swap으로 교체도 되고, 그리고 stabilizer는 공방 작업한 것보다 더 훌륭하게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그 전설적인 하우징 AR87의 뒤를 이을 키보드가 바로 요 AR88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키보드는 단순히 도구를 넘어 매일의 순간을 조금 더 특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키보드와 함께 매 순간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